프리미엄 김치를 고객님 맛보실 수 있도록. 포장은 마찬가지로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이중팩 포장. 네.
포기 김치로만 고객님께 보내드리는 거면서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와, 그 이 와중에도
아.
아, 그렇죠.
네, 이, 이 지금, 지금 이런 상태에서도 제일 좋은 것만 저희는 갖다 쓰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홍진경 더김치는 사랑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는
아, 그리고 네.
그러니까는 모든 상태 안 좋아도 더 잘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거든요.
거죠. 음. 예. 음.
그러니까 좋은 걸 골라서 골라서 특히나
예.
와.
태양초 고춧가루 들어갔으니까 진짜 김치 때깔과 빛깔이 좋네요, 진짜.
네.
와, 진짜 고객님 이거 보세요.
<gasps> 와.
이렇게 해서 포기 김치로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국물까지도.
네. 국물도 이
네.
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귀한 양념의 국물.
네.
특허받은 노가리 육수 때문에
예.
예.
화학 조미료 없이 깔끔한 감칠맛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 지금 배추 가격 대박입니다.
네.
보신 것 자체가 행운이에요. 저희 방송 자주 못 해드려요. 와.
아.
아, 어쩜 이렇게.
네.
배추가 이 상황에서 이렇게 실해요. 그리고 속도요, 켜켜이 켜켜이 양념이 너무 잘 배어 들어가 있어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여기 속 끝까지 다 일일이 다 발랐다는 거죠.
네.
그만큼 정성이 들어갔다는 거고, 요거 한번 톡 떼서 동혁 씨 맛 좀 볼까요?
음. 아, 하얀 쌀밥 위에다가 갓 담근 김치맛.
네.
그리고 요즘에 배추가 귀하고 김치가 귀하다 보니까 요 한 숟가락이 정말 더 맛있는 거예요, 이거.
음. 어머. 네. 그렇죠. 고객님 진짜 귀한 김치입니다. 금치. 금에다가 금을 발랐어요. 고춧가루도 너무 귀해서.
음!
음.
진짜 태양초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그런가요?
네.
맛이 더 깊은 맛 나고요.
음.
약간 더 매콤한 게 요게 진짜 한국인들 좋아할 맛이에요.
네. 그쵸.
요거. 네.
짜지 않고 간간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갓 담은 생김치가 생각나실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명절 전에 딱히 우리가 뭐 먹을 만한 게 없잖아요.
음. 그렇죠.
김치가 명절 때까지 충분히 드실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수육 이렇게 어떠세요?
음?
어머, 아, 너무 맛있겠죠?
좋죠. 고기 삶아가지고. 예?
네, 수육은 제가 한번.
음. 아.
음, 음,
맛있죠?
음,
아니 근데 어쩌면 이렇게 배추도 진짜 이거 달아요, 이게 배추 자체가.
음,
네.
음.
음, 어머니 너무 맛있어요.
네. 그 상황에서도 정말 이 좋은 배추 구하기 위해서
음. 네. 음?
네.
무단히 노력 많이 해갖고 온 <laughs> 배추입니다.
와, 세상에. 갓 담은 김치 고기 싸 먹으니까 음.
네, 맛있지.
난리 났죠? 난리 났죠? 그리고 저는 진짜 좋은 게 뭐 흰 쌀밥도 좋고 다 좋은데요.
와.
라면에 김치가 빠지면 안 되잖아요.
네.
라면에 이렇게 라면 하나 잡아가지고.
어머, 어머, 라면은 나도 탐난다. 저희 지금 삼십 분 준비했어요. 고객님 주문 전화는 엄청 많은 상황이고요.
네?
저 왜 이렇게 김치 한 입 먹었더니 식욕이 또 폭발하네요.
어. 네. 아, 요 김치 빨간 태양초 고춧가루 들어가 있고 배추 상태 좋고 그리고 요거를 싹 싸가지고요.
난리 났습니다. 네.
한 입 딱 드시잖아요.
어, 드세요, 드세요.
이렇게.
음! 음!
우와.
두 사람 진짜 <laughs> 옆에서 맛있게 먹는데.
음!
근데 진짜 기, 김치만 먹어도 김치가 짜지가 않아요, 진짜.
어머니, 김치가 다 했어요, 진짜.
응?
주문 받겠습니다. 어, 태양초 핵 고춧가루 사용해서 정말 귀하게 가져왔습니다. 가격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네.
스마트폰 앱으로 오세요. 당연히 십 퍼센트는 빼드릴게요. 갓 담은 김치입니다.